내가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굉장히 놀라운 것 같아.
그만 생각하시죠.
호텔 가는 날 체크인 시간에 지금 호텔을 예약하고 있어요. 너무나 다행인 건 충충이가 저한테 뭐라 하지 않았어요. 봤죠, 여러분? 역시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입니다.
오래 해봤자 내 입만 아픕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주시면 되고요. 채유가 얼마 전에 목욕을 하는데 그 목욕 바구니 안에서 들어 눕는 거예요. 수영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아, 채유 수영을 한번 오랜만에 시켜주면 되겠다 했는데 또 제가 촬영할 때 필요한 소품이 있어가지고 동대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채유랑 둘이서 호캉스를 처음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충충이 약간 삐졌어요. 둘만 간다고.
아니, 가기 전날 저녁에 내가 우리 그럼 가서 뭐 먹으랄까? 응? 여보도 가? 그러고 나 안 간다고 얘기를 안 해줬잖아, 여보가. 당연히 난 가는 줄 알지.
음, 당연히 우리 둘이 갈라 그랬지. 아무튼 그런 이유로 네. 아빠 체육했어요.
채유야, 엄마 깨웠어? 응, 낮잠 자는데 엄마 들어가서 깼어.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아빠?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가르쳐야 되는데. 할머니, 지 할머니, 할머니. 그네 타러 갈 사람. 짜요. <laughs> 귀엽지? 오늘 아침에 가르친 개인기예요.
귀여워.
미끄럼틀 타러 갈 사람. 짜요. 찌야 손을 번쩍 들어야지 이렇게. 짜요. 그네 타러 갈 사람. 짜요. <laughs> 귀여워. 조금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 호텔에서 튜브는 안 되고 암튜브랑 어? 구명조끼는 된다 그래서 지금 당근에서 엄마가 <laughs> 그 튜브를 알아보고 있답니다. 지우야, 판다 판다. 지우 아빠 안녕해 이제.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잘 갔다 올게요.
엄마랑 재밌게 놀고 와. 알았지?
빠빠.
아빠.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일 박 일정이시고요. 내일 체크아웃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 고객님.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지우 오늘 여기서 엄마랑 자는 거야? View 좀 보자. 우와, 동대문 view. 왜? 채유 수영하러 왔어요? 우와.
다 했다! 채유. 아끄 신나, 아끄 신나. 채유 엄마 샤워할 동안 기다려. 알았지? 자, 아빠랑 통화하고 있어. 앉아있는 건 잠시였고요. 우리 아이는 이렇게 밖을 구경하면서 먹기 시작했답니다. 밖에 뭐 있어, 채유야? 빠방이가 지나가지. 채유 없다. 까긍. 채유야, 코코넷 해볼까? 어쩌, 채유 잘 시간이야 이제. 오늘은 엄마가 토끼를 안 갖고 왔네? 토끼를 안 갖고 왔네? 오늘은 그냥 토끼 없이 엄마랑 코코넷네 하자. 음, 코코넷네 해요. 음, 졸려. 채유는 바로 기절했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요. 다음! 채유 잘 잤어? 잘 잤어? 일어날 거야? 와, 채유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다섯 시면 조식 시간도 아니야. 엄마랑 신발 신고 맘마 먹으러 갔다 오자. 네, 해야지. 네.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만. 아이, 사공치. 가자, 채유 이제. 채유야, 잠깐 기다려. 엄마 맘마 가지고 올게. 알았지?
가자. 저희는 차에다가 짐을 놨고 여기가 호텔 입구였잖아요. 반대편이 종합시장 입구예요. 그래서 완전 편해요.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laughs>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유야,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응? 응. 채유야, 엄마가 볼 수가 없어. 어? 언니, 멈춰요. 이리 오세요. 기다려, 채유. 엄마 다 했어, 이제. <laughs> 박채유, 채유, 빨리 와. 이리 와. 엄마? 다음! 박채유 씨 이리 오세요. 오늘은 굉장히 저희 집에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자, 소파에 앉으세요. 자, 이사 갈 날이 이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청소를 합니다.
채유 청소 잘할 수 있어?
왜 아무도 대답이 없어?
누가 청소해요? 엄마! 어, 그랬구나.
<laughs> 아니야.
아빠는 뭐해? 아빠는 가만히 있다. 어, 진짜.
일단 이사 가기 전에 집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정리를 안 하고 넘어가면은 너무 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틈이 날 때마다 주방이랑 뭐 서랍장 이런 데는 정리를 했는데 지금 충충이랑 제가 정리를 못한 두 곳이 있어요.
자, 내 머릿속.
<laughs> 옷방.
옷방.
옷방은 지금 심각 수준을 넘어서 약간 혐오 수준이에요.
옷방 못했어. 누구 때문이죠?
난 아니지.
어? 누구 집이 제일 많죠?
아니지. 그래서 옷방 들어가서 옷을 입을 때마다 약간 이렇게 흐른 눈을 하고 들어가요.
죄책감을 느끼면서.
<laughs> 아니. 그래서 중요한 건 여름이랑 가을 옷들을 저희가 세탁해가지고 다 정리를 하고 겨울 옷들을 꺼내놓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채유방인데, 채유방은 잠깐 저, 저, 선생님 안 돼요.
제 카메라.
채유방은 뭐가 문제냐면 일단 채유가 옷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는 채유가 조금 커가지고 작아진 옷들을 아까워가지고 버릴 수 없어가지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대충 정리를 해놓긴 했는데 그것도 지금 명확하게 정리가 안 된 상태여가지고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모든 옷들을 정리를 합니다. 누구랑 얘기하고 있죠? <laughs> 제가 지금 누구랑 얘기하고 있나요? 여러분과 얘기하고 있나요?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아. 듣고 있어?
예, 어, 잘 듣고 있어.
그지? 자, 가자! 채유, 채유방으로 가보세요.
우와!
없네.
여기는 빨래한 옷들이 있고요. 여러분 흐린 눈이 필요해요.
계란인데
흐린 눈. 진짜 폭탄 맞았어요. 여기에 들어가지 못한 옷들이 다 이 위에 올라와 있고, 여기에는 채유가 입었던 작아진 옷들 있잖아요. 이런 게 다 여기에 대충 쌓여 있거든요. 어머, 거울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쌓였네. <laughs> 여보, 그럴 때가 아니야. 오늘 진짜 해야 돼, 우리. 자, 이제 옷방으로 가봅시다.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건 뭐다, 여보? 흐린 눈이다, 흐린 눈. 아, 근데 여기를 보여줘도 되나?
이것이 강혜진.
아니에요.
맞아.
그냥 뭐 이런 <laughs> 상태입니다.
바닥에 있던 거 내가 다 올려놨어, 내 거는.
지금 여기가 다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저 옷장을 쓸 수도 없고, 와, 심각하다잉.
올리.
이 집의 가장 큰 문제점은 수납할 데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큰 평수로 여기로 이사를 온 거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짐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그 정도로 수납이 심각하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라고 말을 해본다. <laughs> 판사님, 판사님, 그렇습니다.
맞잖아. 일단 다 꺼내서 안 입는 옷들은 다 버리고, 입을 옷들 중에 세탁이 안 된 거는 다 세탁을 하고 그렇게 하면 돼. 고! 자, 그래서 치유는 일단 먼지가 많으니까 밖으로 나가봅니다. 나가세요. 선생님, 네, 나가세요. 나가서 놀고 계세요. 벌써 다 있어?
여보 거라니까? 내 거는 여기, 여기 끝이야.
Nope. Nope. 이야, 대단하다. 진짜 열심히 했지만 <laughs> 아니야. 그래도 이 안에 깨끗해졌어.
다 여보 거야, 다 여보 거.
<laughs> 아니야. 따라라라라. 여러분 굉장히 다시 말끔해졌습니다.
어디 가요?
말끔해, 말끔해.
눈 가리고 아웅?
응. 채유야, 카메라 뽀뽀. 카메라 뽀뽀해줘. 카메라 뽀뽀. 와, <laughs> 귀여워. 이거 뭐 귀여워. 꿈이에요, 언니?
우와, 머리 조심.
우와.
채유 뒤통수 조심. 뒤통수 다 닿잖아, 채유야. 채유 아빠 빠이빠이. 갔다 올게.
채유야, 아빠 간대.
아빠 빠이빠이.
이리 와, 인사해.
갔다 올게.
아빠, 빨리 와요, 해. 아빠, 안녕.
아빠 갔다 올게.
<laughs> 안녕.
아빠 뽀뽀. 음.
안녕. 빨리 와. 채유야, 엄마 하루 종일 청소했는데 너 방은 건들지도 못했어. 채유야, 엄마는 지쳤어요. 땡벌. <laughs> 너 또 가지러 가지. 안 되지롱. 응? 띵동. 누구세요? 내려갔다, 지유. 그지? 지유가 내려갔지? 아이, 또 카메라에 관심이 많아요. 다음! 지유, 가자! 신발 신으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이라는 말은 엄마가 굉장히 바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유는 오늘 엄마랑 회사에 갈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지유가 협조를 잘해야 된다. 오케이? 예! 갑시다! 고고고! 엄마가 유모차 태워서 깨버렸다? 지유 어디 왔다? 아빠 만나러 왔지? 깨끈!
에이, 뭐지? 이모가 자꾸 아, 귀여워.
우와! 나갈 거예요. 나갈 거예요.
채유야.
갇혔어.
갇혔어. 채유야.
엄마?
채유야.
엄마?
엄마 놀아주세요.
엄마 잠깐만요. 이것만 하고요. 아, 꽃 맛있다.
우와, 이거 봐. 채유 이거 봐. 어, 채유 이것 봐. 채유 이것 봐. 채유 이것 봐.
어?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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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채유도 아. 아. 우와, 깔끔해요. 채유도 채유 치카치카 어떡해? 시작. 치카 치카. 같이 채유야 일로 와봐. 뭐, 저 사람은 뭐지? 왜 그러고 계시는 거죠? 피크닉.
오마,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떨어져, 떨어질 뻔했어.
박대우띠, 맘마 먹어야지, 맘마. 잠을 못 자서 고장났어요, 치유가.
채유야, 양단간에 하나는 해야지.
고장났는데요.
밥을 먹을 거야, 잘 거야?
코코네네?
제삼의 선택지는 없다. 파.
얘 누운 거 보니까 졸리네.
파란 알약, 빨간 알약?
안 먹어? 치유 아. 박지유 아. 음.
페이크다.
먹지 마, 그럼.
채유 안 먹을 거야?
자, 이제 치유는 갈 시간입니다.
역으로 났어요?
우리 회사에 저거 있나? 비누방울? 뭔가 공원에서 가지고 놀 만한 게 있나?
그냥 이렇게.
어, 이 올라프 안 나와요?
응. 어, 나와요.
나오지 않아?
네.
예!
깜짝이야. 이게 나아요?
채유 이거 들고 다니면 완전 인싸겠는데?
어, 걔가 좀 감진데요?
아, 올라오는데 그때처럼 시간이 걸렸나?
아, 오래 걸렸나 보다. 될 거예요, 아마. 그때도 이랬나요?
이 비싼 게 망가지진 않았겠지? 열받네? <laughs> 야, 정신 차려! 올라프, 네가 얼마짜린 줄 알아? 왜 안 나와? 다른 거, 다른 거. 뭐 비누방울 안 쓰면 망가진 거.
어, 오, 예.
오, 나온다. 야!
고고고.
좋았어.
고쳐놓을게.
아빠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전 가요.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그냥 집에 가기 아쉬워서 채유랑 산책 나왔어요. 채유야, 단풍 진짜 많이 떨어졌다. 가을이야, 가을. 아, 똥냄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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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뢰 맛이었어. 아, 야, 유모차에서 똥내 나겠다, 채유야. 아! <laughs> 망했어요. 너무 예뻐서 이 길로 왔는데 은행 지옥이었어. 오이. 채유야, 너 신발 어쨌어? 신발 버렸어? 아, oh my god. 채유 왜 신발 버렸다? <laughs> 왜 신발 버렸어, 채유? 신발 신고 놀아야지.